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여우입니다.
네, 송 선생입니다.
네, 송선생님.
네.
송선생님 무료 추천방 운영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유료방이랑 또 무엇이 다른가요?
아니요, 별다른 차이는 없고요. 종목 추천드리는 거는 똑같이 드릴 거예요.
네.
근데 이번 무료방에서는 조금 단기 위주로 해서 한 5%나 6% 짧게 해서 이제 빨리빨리 수익 내고 또 종목 순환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또
오, 네. 수익을 좀 짧게 짧게 소소하게. 이렇게 이벤트식으로 하는 거군요.
하려고, 예. 예. 네, 관심을 갖고 또 문의를 해주신 분도 많이 오고, 이번 주 금요일까지니까요.
네네.
금요일까지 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2주간 또 하는 예정이니까 모집 기간 중에도 만약에 초대가 되면 텔레그램 초대 바로 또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 네. 바로. 오.
이거 방송 말미에 또 수익 인증 또 있는데 한번 보시고, 자, 이렇게 관심 있으시다 하는 분들은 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관심 있으시다. 네. 그래서 오늘도 또 문의가 많이 오고 있다고 하니깐요. 네. 송선생님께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에이치엘비 분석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네.
자, 차트만 봐도 일단 아이고야, 이게 천정을 뚫고 지붕 뚫고 하이킥하죠.
네. 네, 지금 7%대까지 상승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오늘 뭐 한 요 2, 3일 동안 뛴 게 아니고 그 전부터 계속 움직였죠.
네. 튀었네요. 네.
튀었는데, 왜 이 회사가 왜 이렇게 튀었나 한번 아시는 분도 아실 거지만, 자, 나노젠,
네. 네, 왜 그런 걸까요? 나노젠.
나노코박스, 지금 요 근래에 자주 뉴스나 또 신문지상에 많이 오르내리는 그런 단어인데, 자, 그럼 나노젠 설명을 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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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노젠이라는 회사는 베트남에 있는 또 동남아에서 유일한 바이오 시밀러 회사라고 합니다.
네. 오.
그래서 이 회사에서 나노코박스라는 또 백신 물질을 만들어냈어요.
나노코박스.
만들어냈는데, 그러면 이거를 자, 이제 우리 에이치엘비가 나노젠하고 협약을 해서 자, 요 백신 기술 이전을 받고 동남아 인도, 베트남하고 인도를 제외한 다른 국가 내에서는 글로벌 판매권을 승인받는, 허가를 받는 그런 과정으로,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튀었는데, 나노젠에서 만든 이 후보 물질이 아직까지는, 지금까지는 효과가 아주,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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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효과가 입증이 된 거군요.
효과가 아주 입증이 되었고, 뭐 항체 형성률도 거의 뭐 96%까지 됐고, 그리고 이게 뭐 화이자나 모더나처럼 mRNA 방식은 아닌데 유전자 재조합 방식이라고 해서 약간 다른데, 코로나 보면은 이렇게 모양 이렇게 막 돌기 왕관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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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균.
예, 이런 그 바이러스를 직접 만들어서 주입을 하는 약간 그런, 그러니까 유전자 재조합이죠. 그래서 mRNA보다는 보관이라든가 또 만들기도 좀 까다롭다고 해요, 이게 원래.
네네. 아, 네.
대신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아, 만들긴 까다로우나 효과가 좋으면 기술력이 엄청 좋네요.
예, 기술력이 또 엄청 좋은데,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 나노젠의 한국 회사들이 엄청 투자를 초창기부터 많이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거의 4천만 불.
오, 네.
지금 거기 뭐 CFO를 맡은 분도 한국 분이에요. 재무 담당.
오, 재무 쪽.
네, 그래서 거의 뭐 절반 이상은 한국 뭐 회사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넥스트 사이언스도 한 10% 정도 지분을 갖고 있다고 그러고, 예, 이런 회사가 이제 에이치엘비하고 손을 잡고, 예, 이게 또 기술 이전을 받고 생산을 우리나라에서 하면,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 문제되는 게 지금 뭐 원래는 모더나에서 지금 뭐 3천만, 뭐 4천만 분 받기로 했는데 지금 그게 지연이 되면서 지금 아주, 근데 요 문제를 또 여기에서 해결할 수가 있는 그런 또 잘 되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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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핵심 키를 갖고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잘 가다가 자, 이렇게 꼬리 달리고 어저께 살짝 이렇게 움직임이 조금 있었죠. 근데 이게 아직 이제 베트남 그 자문위원 그 이런 거 키를 쥐고 있는, 승인 키를 쥐고 있는 그런 자문위원회에서 아직 약간 보류가 됐어요. 승인.
아, 잠깐 보류가 됐군요.
예, 잠깐 보류가 됐는데 그래서 아마 출렁했고, 근데 이제 알아보니까 아, 이게 문제가 있는 어떤 뭐 그 백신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이게 이런 게 있죠.
네. 문제가 있는 거 아니고.
좀 선입관이라는 것도 있죠. 베트남에서 이거 만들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약간 뭐 미국이나 유럽 뭐 이런 쪽이 아니고, 그죠?
괜시리 못 믿어온.
그래서 이것도 베트남에서 승인을 내고 그 다음에 자 WHO라든가 미국 FDA로 또 언젠가는 또 신청을 하겠죠.
네, 네. 네.
그러면 그 기준을 거기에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베트남에서부터 아예 신청을 해서 이제 승인을 조건으로 그런 국제적인 기준에 맞춰서 하려고 하니까 예를 들면 뭐 서류 같은 것도 보완을 해야 되고 데이터 더 보완을 해야 되고 이런 차원에서 잠깐 보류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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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그래서 지금 뭐 임상 일상 또는 데이터 이상도 지금 데이터만 해도 거의 뭐 항체 형성률 95% 막 이 정도 나오고 하는 그런 또 어떤 효능이나 또 이런 또 안전성 문제에서는 그냥 괜찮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문제가 이제 또 보류돼 갖고 이제 아마 9월 중에 승인이 날 거라고 또 하네요.
네. 9월 중에.
그럼 긴급 사용 승인권이에요.
네.
이거는 아직 3상이 안 끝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걸 또 우리나라에서 기술 이전 받고 들어오면 또 백신이 <laughs> 부족한 상태지만, 자, 그리고 또 우리나라 백신 처음 이제 저기 첫 번째 주자로 나오는 게 이제 내년 상반기쯤에 나올 그럴 확률이 많죠.
네.
그때까지는 좀 아무래도 공백기가 있다 보니 그 사이에 HLB에서 나노코박스로 어느 정도 우리나라 백신 부족 현상을 해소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또 그런 기대감도 있고 해서 다시 또 튀어가지고, 네, 네, 네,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대감에 상승한 거군요. 네, 송선생님, 한 이틀 전만 해도 저렇게 거의 급등했다가 쭉 밀렸었잖아요.
네.
근데 저게 아무래도 또 저항으로 작용이 될 것 같은데 저 저항선에 뚫어줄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좀 더 지켜봐야죠. 여기서 예단하기는 어렵죠. 여기서 이렇게 뚫어야죠. 가려면 뚫을지 갈지 갔다가 또 이제 중간에서 한번 밀릴지.
네네. 그쵸, 그쵸. 아니, 밀리지.
제가 항상 고점에서 이렇게 급등주들은 이런 꼴랑지 나올 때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야. 이 꼴랑지가 이 고점의 기준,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이 꼴랑지를 자 넘으면
네. 넘으면.
계속 갈 수 있죠.
네. 근데 넘지 못하면.
넘지 못하면, 지금까지 많이 봐왔죠. 넘지 못하고 꺾이면, 꺾이면 오일선 이렇게 하다가 다시 한번 또 꺾여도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가는 식으로 또 한번 예, 이런 식으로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순간, 어느 정도 많이 오른 데 대한 조정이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약간 포물선처럼 이렇게. 네. 이렇게 박스권으로 또. 네네. 있다. 그럼 지지라인은 어디로 삼으면 좋을까요?
그래서 일단은 자 오일선이죠. 오일선을 이렇게 타고 가잖아요.
5일선을 기준으로.
지금 오일선 계속, 그죠?
네.
오일선 터치, 터치, 오일선 딱 깨고 살짝 또 털고, 그러면 얘는 일단 기준선은 자, 오일선을 맞춰도 되는데 오일선이 가다가 꺾이면 그때부터는 한번 1차 꺾이면 순간 조정이 날 수 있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또 밑으로 빠지면서 갈 수도 있고, 또 얘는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튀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할 수 있죠.
5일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서 꺾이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두 번째. 예. 일단 기준선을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다.
네,
여기를 잡고 여기를 뚫어주는지 꺾이느냐 요거를 잘 봐야 된다.
네. 뚫어주느냐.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네.
예, 여기서 착 뚫을지 꺾이면서 오일선이 이렇게 꺾이는지 요거를 잘 봐야 됩니다.
네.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꺾일지.
지금 추세는 살아있다.
아직은 괜찮은데 조금 더 지켜보고 여기서 꺾이는 순간엔 자 일부 조금 정리를 하고 다시가 한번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이게 또 시도를 할 거예요.
네. 네.
이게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할 겁니다.
만약 밀리고 또 저점 잡으면 그때.
그러면 이때 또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근데 저렇게 시도하다가 밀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있죠.
네.
이런 경우는 이제 또 쌍봉을 그려버리면서 이때부터는 조정이 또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확률이 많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일단 에이치엘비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라든지 또 차트상으로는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일단 이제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제 긍정적으로 봐주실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예, 이게 모멘텀이 또 세면 여기는 갭으로 확 튀어버릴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그땐 더 갈 수도 있고, 그죠?
아, 네네.
근데 이제 그런 게 나올지 아니면 이렇게 많이 뛰었으니까 선반영이 돼서 가다가 이젠 또 살짝 꺾일지 이런 거를 자 머릿속에 자, 두 가지 케이스죠.
네.
하나 뚫는가 아니면 꺾이는가를 잘 보고 꺾였을 때는 자 일부라도 조금 정리를 하는 게 낫다.
네. 네, 고점 뜬지. 네.
네.
네. 그래서 또 오늘 이렇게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송선생님 오늘 또 수익 인증이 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이거 종목명은 안 나왔는데 일단 10%네요, 송선생님.
네. 자, 동아화성이죠. 10%.
네.
에이치엘비, 요거 에이치엘비네. 에이치엘비 파워.
에이치엘비 파워.
<laughs> 이거 에이치엘비 올라가는 거 보고 저도 한번, 예, 다른 건 너무 올라서 못 그러고, 예, 저거를 한번 해봤는데, 예.
14. 아, 그래요? 14%.
KH바텍, 예, 캐몬 10%, 넥스턴바이오 11.2, 넥스턴바이오 10%, 삼강 MNT 10%.
16%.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예, 자, 기본적으로 10%죠.
네네.
예, 다시 한번 이렇게 10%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료 추천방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또 10% 가기 전에 빨리빨리 먹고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익의 재미.
네.
네, 그래서 무료 추천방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라이브 방송 있으시잖아요. 네.
네, 오늘 또 저녁 8시에 또 방송하는데, 자, 이렇게 또 장 끝나고 나니까, 끝나고 나서 하는 방송이라 조금 좀 더 판단이 좀 수월해지죠. 그래서 지금 오늘 했던 뭐 에이치엘비 뿐만 아니라 항상 지금 이 시간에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종목들 조정 중이거나 만약 추세가 이탈 또는 하락하는 종목들, 자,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추세 좀 이탈되거나. 네.
네.
네. 오늘도 8시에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요. 네, 주식 시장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라이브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에이치엘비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